최종 조립을 위해서 사포, 경첩 2개, 미니 핸드 드릴 등이 필요합니다. 사포를 이용해서 커팅된 테두리를 먼저 정돈합니다. 가장 검댕이 많이 묻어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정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레이저의 열로 인해 자연스럽게 색이 어두워져 있는데 이를 모두 제거하려고 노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연스러운 갈색이 될 정도로만 다듬어주세요. 테두리가 모두 정돈되었으면 각인면도 사포로 다듬어줍니다. 표면에 번진 지저분한 그을음을 제거하여 각인부를 더욱 선명하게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사포질하면 반대로 각인부의 경계가 흐려질 수 있으니 적당히 다듬어줍니다. 사포질이 끝나면 각인이 되지 않은 반대면에 경첩을 달아줄 위치를 정하세요. 자와 필기구를 이용해 가볍게 표시하셔도 좋습니다. 경첩 너비는 1.6cm이며 경첩 구멍 사이의 거리는 약 1cm입니다. 미니 핸드 드릴로 피스가 들어갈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때 구멍이 삐뚤어지거나 표면까지 뚫고 나오지 않게 주의합니다. 한 경첩당 4개의 피스가 들어가므로 구멍은 총 8개를 뚫습니다. 구멍을 다 뚫고 톱밥을 제거한 뒤 경첩을 피스로 고정시킵니다. 이때 경첩 사이 튀어나온 부분이 피스 머리 쪽에 위치하도록 방향을 잡아주세요. 경첩을 뒤집어 달게 되면 입간판이 90도 이하로 접히지 않습니다. 피스를 다 조립하면 드디어 입간판 완성입니다. 간단한 로고를 각인한 미니 입간판이 완성되었습니다. 청량한 여름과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 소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목재를 사용했지만 그 외에도 아크릴, 가죽, 종이 등을 활용할 수 있으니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